오늘은 임팩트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볼 건데, 이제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좀 오해하고 있는 부분, 이 공이 맞을 때 계속 손이 내려가면서 맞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면, 다운 블로우로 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스윙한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우리는 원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원운동의 축 자체가 왼쪽으로 오면은 더 최저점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를 맞게 됩니다. 다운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 계속 내려가다 보면 이렇게 미리 걸려요. 땅에. 예. 미리 걸리는 거죠. 그러면 미리 안 걸리려면 끝이 올라가 줘야지 이 공을 맞을 수가 있는데, 끝이 올라가지 않고 계속 다운 블로우로 치면 이렇게 뒷땅을 더 많이 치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맞으면서 다운 블로우로 치려고 무릎까지 굽혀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실제로는 맞을 때는 좀 일어나줘야 됩니다. 자, 제가 저번 시간에 스윙 catalyst 얘기를 하면서 그 버티컬 포스, 그러니까 즉 수직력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럼 수직력을 언제 발생해야 되는지, 임팩트 전 이 클럽이 지면과 수평과 임팩트 사이에서의 수직력이 발생이 돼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자, 우리가 잘 누르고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일어나지 않나요? 잘 누르면 이렇게 일어나집니다. 안 누르면 안 일어나져요. 예. 근데 잘 누르고 잘 눌러야지 올라가지고 올라가줘야지 헤드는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체중이 이때 왼쪽에 있게 되면 저절로 다운 블로우로 내려가는 그 위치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다운 블로우로 치려고 우리가 몸을 자꾸 낮추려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힘을 잘 쓸 수가 없어요. 자, 제가 이 임팩트 백을 가지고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임팩트 백을 어떻게 보면 강하게 치면 칠수록 임팩트 시에 힘을 많이 실는다는 거죠. 내려가면서 치는 거와 이 끝이 올라가면서 올라가면서 치는 거는 헤드가 더 힘을 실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야지 속도도 훨씬 빨라져요. 내려가면서 친다는 거는 계속 이렇게 진행이 되지만, 올라가진다는 건 이렇게 끝이 올라가지면서 헤드가 풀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채를 떨궈라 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죠. 그러면 채를 떨구려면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는 채를 절대 못 떨궈요. 내려갔다 올라가 줘야지. 그러니까 자, 제가 만약에 이 그립에 이 부분을 잡고 있어 볼게요. 이 끝이 올라가야지 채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계속 내려가면 헤드는 떨어지지가 않아요. 올라가 줘야지 이런 식으로 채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립을 올리는 방법이 수직력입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그립을 올라간다는 거는 결과적으로는 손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손을 올린다고 해서 이렇게 당겨서 올리는 게 아니에요. 왼손이 올라가야지 그립이 올라가지겠죠. 결과적으로는 다 양손이 올라가야겠지만은 이 왼쪽이 눌렸다가 이렇게 발을 차면 어떤가요? 손이 올라가지죠. 수직력을 쓰면 손은 올라가집니다. 또 우리가 회전이라는 걸 하면 또 손이 올라가져요. 이 두 가지가 잘 이루어져야지 손 자체가 올라갈 수 있어요. 왼발을 잘 디뎌 놓고 수직력을 써서 회전이 되어야지 이 그립 쪽이 올라가고 그립이 올라가야지 거꾸로 이렇게 헤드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보면 클럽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체중이 왼쪽에 이동이 된 상태에서 왼발을 누르면서 이런 식으로 쳐보시는 거예요. 그럼 손이 올라가죠. 자, 왼발을 누르면 손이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헤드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돼야지 클럽 자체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 헤드가 떨어져야지 강하게 헤드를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